안녕하세요. 거저씨입니다. 오늘도 영어 공부 한번 해보시죠. 저도 잠에서 깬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정신 차리고 같이 영어 공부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단점보다 장점이 많다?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단점, 장점. 자, pros 그러면 장점입니다. Advantage입니다. Advantage. Cons 그러면 단점이에요. Disadvantage입니다. 그런데 pros가 cons보다 outweigh, 무게가 더 나간다는 거죠. Weigh 그러면 무슨 무게가 나가다 또는 저울질하다. 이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 저울질하다. 아주 따져보다 이런 뜻이 있는데 아무튼 또 pros가 cons보다 outweigh, 무게가 더 나간다는 거니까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단점보다 장점이 많은 게 뭐가 있을까요? 이거 한번 해보실까요? 나는 계속 1층에 살고 싶어요. 저도 그러고 싶어요. 저는 지금 15층에 살고 있는데 1층에 살고 싶습니다. 진짜로. 단점보다 장점이 더 많습니다. 라는 표현. 근데 아파트 1층 말고 그냥 단독 1층에 살고 싶어요, 저는. <laughs> 자, 근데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I wanna stay on the first floor, but the pros outweigh the cons. 다시 한번 해볼까요? I wanna stay on the first floor. The pros outweigh the cons. 라고 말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한번 해볼까요? 나는 그 문제점을 알고 있지만 그래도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다 라고 할 때 알고 있다, 뭐 인식하고 있다, be aware of라는 숙어를 써서 I am aware of the problems, but the pros outweigh the cons. 그죠? 단점보다 장점이 많다라고 할 때 the pros outweigh, 자, outweigh라는 동사를 한번 써보시죠. The pros outweigh the cons. 자, pros and cons 그러면 장점과 단점인데 pros가 outweigh, 더 무게가 나가요. cons보다. 자, 그다음 마지막 문장. 그 회사에서 일할 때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았다라고 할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회사 다닐 때는 참 싫은데 그만두고 보면 장점이 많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When working at that company, the pros outweigh the cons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When working at the company, the pros outweigh the cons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점보다 장점이 많다라는 이 고급진 표현, the pros outweigh the cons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laughs> 영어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잠을 좀 깨야겠습니다. 안녕.